의뢰를 해주신 분들은, 내담자님들은 내가 이거를 하면 이 사람하고 오래 만날 수 있고 다시 만날 수 있고 이 사람이 나한테 돌아올 수 있고, 일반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음. 네.
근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재회비방, 인연합의, 재회굿 뭐 이런 것들은 어쨌든 상을 차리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실제 우리 선생님께서 컨디션이 많이 이렇게 좀 떨어지셔가지고
음, 음. <laughs> 아, 지금 너무 힘들어요. 음. 음, 음.
신도분들이랑 시청자분들 걱정이 많으시더라고요.
아, 제 딴에는 걱정을 안 끼쳐드리려고 많이 바르고 이제 좀 괜찮은 척 했는데 이제 좀 지켜봐 주시는 분들은 그 차이를 아시나 봐요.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오른손. <laughs> 네, 오늘은 오른손.
아.
네, 이렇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도분들 위해서 지금 아.
음, 음, 음. 하고 있죠. 진행하고 있죠. 근데 철칙은 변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허수아비를 제가 말아야 된다는 거. 네, 그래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제 제가 말고 있고, 그래서 인증 날짜를 이렇게 조금 이렇게 늦춰지기는 했는데, 이제 제가, 제가 할 거는 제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웃으면서 뭐 또 한 번 째면 되죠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은 뭐 몸주의 역할로서는 제가 그 부분까지 생각을 하면은 제자의 생활을 못 하는 것 같고요.
아.
음, 이거는 촬영 때문이 아니라 그냥 제 생각이고.
음. 아, 대단하십니다, 선생님.
음, 음, 음. 아파요. 네, <laughs> 힘들어요 지금. 열이 지금 이만 막 올라가지고 지금 아파요.
음. 네, 선생님 이번 컨텐츠는 어떤 내용이죠?
음, 음. <laughs> 네. 그 요즘에 이십 대, 삼십 대들 사이에서 조금 많이 편하게 점사를 볼 수 있는 방법?
음.
요즘에 공육공, 플랫폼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음. 음.
그죠?
네.
근데 그 플랫폼이나 거기에서 상담을 해보면 어, 플랫폼, 뭐 플랫폼이라고 얘기도 하고 그냥 대부분 공육공 상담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플랫폼? 플랫폼. 음, 네.
공육공 뭐 이렇게 해서 인터넷에 이제 여러 선생님들을 이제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이제 접근성이 되게 용이한 요즘에 그런 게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아, 네네네.
근데 아무래도 온라인 상담이다 보니까 접근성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보다는 이십 대, 삼십 대가 더 많겠죠.
음. 음.
근데 이십 대, 삼십 대의 최대의 고민이 뭐네, 뭐일까요, 대표님?
내가 이십 대 때 연애,
음, 이십 대, 삼십 대 때 뭐 했어? 대부분 진로, 진로랑 연애, 맞아요. 네, 대부분 나 어디 취직할까?
연애, 연애.
그 다음에 나 이 사람하고 잘 만날 수 있나?
어, 어, 어,
내 인연은 어디 있나? 나 얘랑 헤어졌어. 얘 다시 만날 수 있나? 얘 뭐 한 언제 연락 올까요?
어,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어, 어, 그렇죠.
재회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 이거 물어보거든요. 근데 그, 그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만의 고민들은 다 카테고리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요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하나 하고 싶은데, 어, 인연을 떠나보낸 인연에 대해서 내가 너무 소중하고 내가 잊지 못하고 아니면 이걸 어떻게 붙잡아 놓고 싶고, 그 다음에 드물게 사십 대, 오십 대 넘어갔을 때, 어, 이혼 얘기가 나오는 부부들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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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혼 얘기가 나오고 내가 이 사람하고 헤어지고 싶지는 않은데 뭐 남편이 자꾸 이혼을 요구한다든지 와이프가 이혼을 요구한다든지 그러면 비방으로 아니면 해결책으로 솔루션으로 뭐를 받으시냐면 인연합의굿.
음, 음,
재회굿, 그 다음에 뭐 아니면은 뭐 여-, 여탐굿, 뭐 이름은 되게 말, 많아요.
음, 음,
아니면 어떤 비방, 합의 비방, 뭐 어떤 비방 이런 거 되게 많은데 이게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음. 비방.
이게 아니요.
죄송합니다.
<laughs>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내가 이거를 하면, 그러니까 의뢰를 해주신 분들은, 내담자님들은 내가 이거를 하면 이 사람하고 오래 만날 수 있고 다시 만날 수 있고 이 사람이 나한테 돌아올 수 있고, 일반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네. 음, 음, 음. 네.
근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재회비방, 인연합의, 재회굿 뭐 이런 것들은 어쨌든 상을 차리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내 집안의 조상님하고 그 다음에 내가 만나고 싶은 분, 인연을 계속, 계속 이어가고 싶은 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분의 조상님들을 모셔요. 그래서 그분들끼리 상견례를 해. 그래서 우리 잘해봅시다 얘기를 해.
네.
그래서 합의가 됐어.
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있냐면요.
음,
이 사람한테 다시 한번 연락이 올 수 있는 기회가 있거나 아니면 이 사람을 우연히 가다가 마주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은 주어져요.
음. 어,
음, 그럼 이 한 번에 내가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이 사람하고 인연이 어떻게 되겠죠.
네.
했다고 다 만나지고 했다고 이 사람하고 결혼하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실까요?
네네네.
내가 어떻게 했는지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이거를 하는 건데, 문제는 이십 대, 삼십 대 지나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 사람하고 평생 가요?
음. 아, 좀 힘들죠.
아니죠.
네.
내 인연이 아닌 경우들도 있는 거잖아.
네.
내가 그때는 이 사람이 너무 절실해가지고 했어.
음, 음,
선생님한테 의뢰를 했어. 하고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안 됐어. 그러면 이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아, 그, 그분이 틀렸는가 보다.
음.
어, 응, 나는 그거 덕을 못 봤네.
효과의 차이가 있는데,
나 얘랑 이어, 이어지지 못했네.
음, 음, 음,
이 친구랑 결혼하지 못했네. 이 친구가 내, 내 남편이 나한테 이혼하자 그랬는데 나 결국에 이혼했네. 나 덕 못 봤네.
음, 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조상을 불러서 합의를 하고 조상을 불러서 인사를 했잖아요.
음,
우리 산 사람들 어, 남편, 여자 쪽 불러가지고 지인들, 친척들 앞에 서가지고 선언하는 거랑 똑같은 게 결혼식인 거잖아요.
음. 네.
그게 인연합의 재회굿이거든요.
음,
자, 그러면 이 사람하고 헤어졌어.
네.
자, 재회합의하고 헤어졌어.
네.
근데 딴 사람을 만났어.
음.
그러면 나는 누구 집 소속이에요? 대표님?
이혼했으면요?
아니죠. 재회, 그러니까 미혼일 때도. 어, 어, 어.
미혼일 때, 난 나.
내가 누구 집 소속이에요? 나는 인연합의 재회를 해서 이미 그 집의 소속으로 들어갔잖아.
무서워지는데요?
이해가 되실까요?
네.
어, 이거 되게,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아무 생각 없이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사람을 붙잡기 위해서 내가 그분들 조상님들한테 가서 부탁을 한 거잖아. 나 이 사람하고 잘 되게 해달라고, 예쁘게 봐달라고.
네. 네.
나 그 집 소속이에요.
어머, 어머.
그러면 봐요. 그 집 조상님들이 나는 이미 얘랑 헤어졌지만 이 집 조상님들은 나를 알고 있고 나를 예뻐하실 거 아니에요.
음.
근데 내가 딴 남자를 만나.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 남자랑 이 남자랑 잘 될까요?
미친하네.
어, 만나다가 잘 안 돼요.
어.
그래서 이렇게 재회 비방이나 인연 비방, 인연합의 이런 거 하신 분들은 이거 하셨다가 뒤에 인연들이 계속 어그러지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음,
모든 게 백 퍼센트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 이유가 사실은 이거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했는데 내가 이 사람하고 헤어졌어. 마음의 정리도 다 됐어.
음.
그러면 묶어놨으면, 내가 인연을 묶어놨으면 이 사람하고 정리가 됐을 때는 이 인연을 풀어주는 절차도 필요해요. 거기까지가 마무리야.
아,
사실은 제가 이 얘기를 되게 하고 싶었어요. 우리 손님 하나가 저한테 와서 남편이 이혼을 요구한다고 하니까 네, 해달라 그랬어요. 근데 제가 안 해줬거든요.
음, 음, 음,
저는 인연 합의를 안 해요. 왜냐하면 이 사람하고 그래도 내가, 내가 봤을 때 오래 갈 수 있다고 하면 모를까, 백년 해로 할 수 있다고 하면 모를까, 중간에 깨지는 게 보이는데 어떻게 인연 합의를 해줘요. 그래서 안 해줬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 친구가 딴 데 가서 했어. 했는데 이 친구 겨울에 이혼했거든요. 음, 어떻게 되겠어? 했는 거 풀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음, 그리고 인연합의, 재회 이런 거 할 때는요, 최소한 이 사람하고 길게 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보는 게 일 번이에요. 음, 의뢰한다고 다 하는 게 아니고.
음, 음,
근데 간혹 그런 비방을 받으셨는데 이렇게 뒤에 이렇게 엄청난 일들이 모르고 대부분 받으셨을 거 아니에요. 어리니까. 이십 대, 삼십 대들은 경험이 없으니까.
그렇죠.
이거는 정리하는 것도 꼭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예, 미-, 기혼이신 분들도 이렇게 남편하고 뭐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비방 받아오시고 뭐 어떻게 인연합의 조상한테 뭐 풀어서 뭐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은 사실은 결국에는 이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거 정리하셔야 되겠죠.
음, 아, 무섭다. 이게, 아, 진짜 무서운 거죠.
<laughs> 네. 되게 무서운 거예요.
왜냐면,
그러니까 절실한 간단한 마음에서 단순하게 대, 이렇게 표출된 마음에서 나온 행동인 건데 사실은 조상님들을 움직여서 만든 상황인 거거든.
음, 음, 음,
귀신은 꽁밥이 없다고 하죠. 분명히 어떠한 상황, 제가 이제 연락을 한번 받다던가 뭐 어떠한 매개체가 한 번은 있어요. 근데 그 한 번을 받기 위해서 조상전을 움직였을 때는 대가도 거대하게 치러야 되겠죠.
음,
이거는 함부로 결정해서도 될 문제도 아니지만 이거 선생님들 함부로 해주셔야 되는 문제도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인연합의 요거 안 해요. 음, 그래서 제가 안 하는 굿들이 몇 개가 있는데 제가 안 하는 게 그 중에 하나가 인연합의.
아, 네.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음.